안녕하세요. 모터트렌드 유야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강남 전시장에 GV80 블랙을 보러 나왔습니다. 정식 명칭은 GV80인데요. 저는 사실 GV80이라고 부르는 게 더 익숙해가지고 여기서는 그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은 양해해 주시고요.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많이 보셨죠? 하지만 블랙은 디자인이 다르고 색이 다르다고 하는데요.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 자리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. 제네시스 블랙은 G90부터 시작됐습니다. 단순히 차를 검게 칠한 데 그치지 않고 다양한 검은색을 이용해 외형과 실내를 표현하고 있는데요. 수묵화에서 영감을 얻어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그 블랙이 이제 GV80과 GV80 쿠페도 적용되기 시작했죠. 그러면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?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검은색의 차체입니다. 비크 블랙이라는 색인데요. 일반적인 검은색보다 더 깊게 들어간다고 할까요? 그래서 더 중후해 보이네요. 그리고 전면에서 눈에 띄는 게 바로 solid black crest grille, 그리고 dark metallic 엠블럼입니다. 흔히 크롬이 고급스러움을 강조한다고 하는데 이 차는 그 크롬이 없는데도 고급스러움이 크게 살아나네요. 이 검은색 그릴하고 엠블럼은 애프터마켓에서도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잘 보면 헤드램프도 블랙으로 다듬어서 멋있습니다. 사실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릴만 블랙이고 헤드램프에 크롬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상하잖아요. 그걸 이렇게 다듬어서 잘 만들었습니다. 다음은 측면입니다. 측면 유리를 감싸는 사이드 몰딩에서도 크롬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. 그래도 그 몰딩이 있다는 건 알 수 있어요. 왜냐면 빛이 반사되는 게 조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 차의 본래 디자인이 검은색에 묻히는 일은 없습니다. 제네시스 디자인의 테마인 역동적인 우아함은 계속 유지가 되네요. 블랙 모델인 만큼 휠도 검은색입니다. 쿠페와 일반 모델의 휠 디자인은 약간 다르지만 22인치인 건 동일하고요. 블랙 floating wheel cap이 있어서 주행 중에도 휠 중앙에 제네시스 엠블럼이 똑바로 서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뒷모습입니다. 색상 말고 일반 모델과의 차이가 보이시나요? 여기 트렁크 끝부분을 보시면 일반 모델은 GV80 그리고 AWD의 레터링이 있는데 블랙 모델은 그게 없습니다. 제네시스 레터링만 깔끔하게 했죠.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도 멋을 추구하는 게 고급차의 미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외형은 이 정도로 하고 실내를 한번 볼까요? 블랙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내도 all black입니다. Ambient light만 제외하고 말이죠. 아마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. 왜 이게 대단한 건지 말이죠. 고급차라면 당연한 것이지만 제네시스의 실내는 다양한 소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나무, 가죽, 플라스틱, 스웨이드, 그리고 알루미늄까지 말이죠. 그 소재에 일률적으로 검은색을 입힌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. 특히 이렇게 비슷하게 톤을 맞춘다는 게 어렵죠. 그걸 극복하고 이렇게까지 만들었다는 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. 특히 이걸 주목해야 해요.
뱅앤올룹슨 스피커 그릴이 검은색인 걸 말이죠. 오디오를 조금 아시는 분이라면 놀랄 수 있는 포인트인데요. 이거 알루미늄입니다. 그리고 뱅앤올룹슨은 그동안 알루미늄을 그대로 노출시키는 걸 좋아했죠. 그걸 제네시스를 위해 블랙으로 만들어준 겁니다. 알루미늄의 색을 입히는 게 어렵다는 걸 생각해보면 참 대단하죠. 물론 에어컨 송풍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 싶습니다. 그 외에는 이렇게 시동을 켜거나 끌 때 나오는 애니메이션도 달라졌습니다. 지금은 시동을 껐을 때 나오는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있는데요. 상당히 멋지죠? 이런 것도 고급차를 타는 하나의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의 구성은 일반 모델과 똑같습니다. GV80은 5인승, 6인승, 7인승 선택할 수 있고요. GV80 쿠페는 5인승 고정입니다. 만약 굳이 7인승이 필요가 없다면 가족을 태운다고 해도 GV80 쿠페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디자인과는 달리 2열 헤드룸이 넉넉해서 키가 큰 어른이 타도 머리가 천정에 닿지 않거든요. 그리고 이 블랙은 GV80 쿠페만 48V electric 슈퍼차저를 고를 수 있습니다. 물론 돈은 더 줘야 하지만요. 이거는 일반 GV80 오너에게는 아쉬운 점이 될 수도 있을 텐데요. 아무래도 좀 더 역동적으로 운전하실 분들이 쿠페 모델을 많이 선택할 것이니 이렇게 엔진에 차별화를 두었다고 합니다. 참고로 블랙 모델은 모두 3.5리터 가솔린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합니다. 게다가 모두 풀옵션이고 말이죠. 선택할 수 있는 건 파노라마 선루프와 빌트인 캠 패키지 정도 되겠네요.
이렇게 GV80 블랙을 보셨는데 어떻게 보셨나요? 저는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일반 차보다는 조금 비싸지만은 그 가격을 주고서라도 조금이라도 고급스러움을 챙기고 싶다면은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의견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모터트렌드 유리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